안녕하세요. PinkLAB의 민형기입니다. 지금 우리는 R2R 심화편 중입니다. 지난번에 우리는 URDF라는 것을 이용해서 동작하는 description 패키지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 후에 Gazebo라는 시뮬레이터를 쓰기 위해서 각종 센서들을 어떻게 Gazebo에서 plugin을 동작시키는지, 또 구성된 plugin에서 데이터들을 어떻게 가지고 오는지 이런 이야기들을 했었습니다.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다가 이렇게 볼 때가 있거나 가끔 이렇게 보거나 이렇게 보거나 <laughs> 이럴 때가 있잖아요. 그거 왜 그런 거냐면 이 각도에 제 얼굴이 나옵니다. 그래서 보고 있는 거예요. 잘 나오나 뭐 이렇게. 예, 너무 안 나오면 이상하니까. 애가 가뜩이나 얼굴이 좀 이상한데, 네, 영상에서 마저 이상하면 여러분들이 안 보면 되죠. 아무튼 네, 그렇다. 줌 회의 저 많이 하거든요. 근데 줌에서 이렇게 아무도 카메라를 안 켜. 요즘엔 정말 아무도 카메라 안 켜거든요. 이렇게 수업할 때는, 회의할 때야 예의상 켜는 분들 많은데 잘 안 켜죠, 많은 분들이. <laughs> 그런데 저는 켭니다. 제 얼굴 보려고. 제가 잘생겨서 보는 게 아니라, 누차 얘기하지만 제가 잘생겨서 보는 게 아니라 잘 나가고 있는지 <laughs> 네, 그거 보려고 하는 거예요. 네. 저희 집에 가면 제 얼굴을 항상 봅니다. 저희 딸이 저랑 똑같이 생겼거든요. 항상 그래서 저희 딸한테 죄 짓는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무튼 오늘은 이제 localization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우리가 지난번에 이제 SLAM까지 했죠. 그죠? 아이고, SLAM까지 했죠. Map이라는 걸 만들어가는 과정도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이제 localization 이야기. 로봇 입장에서는 자기 자신을 아는 겁니다. 너 자신을 알라. 네. 너 어디 있니? 너 이리 와. 너 절로 가. 뭐 이런 말을 하고 싶다. 너 몇 콤마 몇으로 가. 너 엘리베이터 앞으로 가. 너 회의실로 가. 뭐 이런 말들을 하고 싶다면 로봇은 자기 위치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거기서부터 어느 방향으로 움직일지를 알게 되는 거죠. 사람은 알잖아요. 사람은 소파 위에 누워 있다가 누가 좀 도와주세요 하면 내가 소파에 누워 있었으니까 저쪽으로 도와달라는 쪽 반대편으로 얼른 도망가야지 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물론 본능적이지만 우리가 생각을 굳이 하진 않지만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로봇 입장에서는.
자, 이제 localization, 예, 자기 위치를 인지하는 이야기인 거죠. Localization은 map 위에서 매우 상대적일 수도 있지만 map 위에서 이게 map 기준 좌표예요. Map의 기준 좌표입니다. 여기에서 로봇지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아줘야 되는 거죠. 실제로는 어디에 어떤 자세로, 두 가지입니다. 자, 아이, 여러분들은 군대를 간 갑자기 <laughs> 딴 얘기해서 미안한데 여러분들은 군대를 다녀오셨나요? 음? 네. 저도 군대를 다녀왔죠. 저는 나이 이야기하고 싶지 않은데 95학번입니다. 네, 95학번이고 군대를 95년에 갔습니다. 응? 그렇죠. 1학년을 안 마치고 갔습니다. 그래서 매우 어린 상태로 갔죠. 그러니까 군대를 정상적으로 입대할 수 있는 사람들 중에서 굉장히 어린 축에 속해 있었습니다. 뭐 괜찮았습니다. 제가 군대에서 간첩과 전쟁을 벌였던 적이 있습니다. 또 무슨 집에 호랑이 한 마리씩 키운다는 뭐 그런 얘기니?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이제 우리나라에서 강릉에 이제 무장 괴한들이 나타났던 적이 있죠. 그때 제가 여기 요겁니다. 요거. 군부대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의 제 기억에는 9월경인데요. 9월부터 11월까지 산속에서 살았어요. 그러니까 여기 2인용 텐트 요런 데서 치고 산이 이렇게 있으면 이 둘레를 전부 다 우리 부대원들이 요렇게 2인 텐트 같은 걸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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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계를 쓰는 거죠. 2인 1조로. 그래서 밤에는 아예 여기서 그대로 누운 상태로 그대로 있었습니다. 일어나면 또 탐침봉이라는 걸 들고 무덤을 이렇게 땅속을 이렇게 찌르고 다녔던 거죠. 무덤을. 왜냐하면 이제 그때 간첩들이 무덤을 파서 그 안에서 쉰다라는 뭐 그런 얘기가 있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어쩌다가 갑자기 간첩 얘기가 나오는 거지? 죄송해요. 아, 요거. 네. 아무튼 예, 이런 군인들은 GPS 없고요. 휴대폰 동작 안 하고요. 오로지 지도와 나침반과 이 주변의 산세를 보고 자기 위치를 알아야 하는 거죠. 이 되게 어렵습니다. 이게 독도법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실제로 해보면 어렵습니다. 그냥 우리가 GPS가 없어도 지도만 있어도 도시에서는 좀 쉬운 편이죠. 간판이라는 게 있고 건물 이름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쉽단 말이죠, 도시에서는. 그런데 어렵습니다. 예. 자기 위치를 안다는 거 어렵죠.
뭐 근데 산은 그래도 이렇게 모양이라고도 좀 있잖아요. 앞부분 들판 뭐 이렇게. 근데 바다는 어떡하지? 그래서 이런 장비가 있답니다. 이 장비가 되게 오래전부터 있었대요. 저도 이제 최근에 이걸 하면서 알았는데, 소리 꺼져 있네요. 야, 이게 이 장비가요. 일단은 좀 간지가 납니다. 아, 네. 간지 난다, 간지. 예. 간지의 반대말은 온쥐. 미안합니다. 자, 저걸 가지고 저 아직도 저 영상 한 5, 6번 봤는데요. <laughs> 솔직히 말하면 아직도 저걸로 어떻게 자기 위치를 안다는 것인지 잘 모르겠어요. 네, 잘 모르겠는데 저렇게 해서 이렇게 뭘 체크하고 체크를 하면 뭐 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저걸 쳐다보고 있다는 것 사실 자체만으로도 매우 간지가 납니다. 사용법은 모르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일단 우리는 수업을 위해서 nav2로 시작하는 모든 것들과 라이프 사이클 어쩌고를 설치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Pinky Gazebo 패키지에 있는 launch sim.xml launch.xml을 실행하면 되고요. 이건 그냥 로봇을 기동하는 겁니다. 로봇 기동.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제 map을 저장을 했었어야 했죠. 그죠? 근데 map을 혹시 저장을 안 하셨을까봐 Pinky for edu GitHub, 네, Pinky for edu GitHub 안 보이는군요. Pinky for edu GitHub. 네, 아직 Pinky가 유명해지지 않았나 봅니다. 슬프네요. 네, 여기에 가서 Pinky for edu, 예, Pinky for edu GitHub에 가셔서 여기에 보면 여기에 이미 제가 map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Pinky라는 workspace src의 Pinky for edu라는 곳에 가보면 요 두 개의 파일이 있어요. 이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ls 했을 때 얘가 보일 때 여기에서 ROS2 launch Pinky Navigation의 localization only launch.xml을 실행하시면 됩니다. Map은 mymap.yaml이라고 지정하시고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 어디선가에서 creating bond timer라고 나타나면 성공. 실행이 성공했다는 거죠. 이제 그 상태에서 nav2 view launch.xml을 실행해 보시면 이렇게 map이 나타납니다.
여기 혹시 빨간 글씨가 나타난다면 당황하지 마시고요. 아, 로봇이 여기에서 이쪽을 보고 있구나라고 인지하신 다음에 2D Pose Estimation이라는 버튼 눌러서 너는 지금 여기에서 여기를 보고 있다라고 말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에러가 싹 사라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teleop 키보드로 조작을 해보시면 처음에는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막 퍼져 있다가 움직이면 또 싹 모이고 그럽니다. 네, 그래요. 자, 그리고 AMCL pose, 요게 뭐냐면 localization 알고리즘이 AMCL이라는 패키지에서 AMCL 알고리즘을 돌리고 있는데 이 AMCL 알고리즘의 패키지의 결과가 AMCL pose topic이에요. 이 topic은 map을 기준으로 로봇의 위치를 토픽으로 발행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 AMCL pose topic을 한번 구독해 보시면 이렇게 자기의 위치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publish point라고 하는 것을 누른 상태에서 또 다른 터미널에서 clicked point라는 토픽을 구독할 준비를 하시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clicked point를 구독하겠다라고 하면 RViz에서 콕 하고 찍으면 요게 나타나기도 해요. 그죠? Localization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 AMCL pose topic인데 AMCL 여기죠. AMCL 보면 스캔 데이터, 라이다예요. 스캔 데이터 들어오고 있고요. 자기의 이전 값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map 서버에서 map 던져주고 있고요. 그죠? 그래서 map scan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Life cycle manager가 또 관리하고 있는 중이고요. 요건 다음 영상에서 얘기 드릴게요. 어떤 이야기인지. 여하튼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구경을 분명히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 우리도 한번 구경하러 가도록 하죠. 자, 이제 핑키란 alias를 저는 불러서 쓰고 있었죠, 그죠? ROS2 launch, 핑키, 아이고, Gazebo, launch sim launch.xml을 실행을 하고요. Gazebo는 잘 나올 거고요. 그리고 콕, 콕, 아이고, 콕, 아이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확대시켜 놓고요. 됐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터미널을 열어서 핑키, 그 다음에 ls cd 핑키 ls 해서, 아이고, src까지 아니고요. 한 번 더 들어가고요. 여기네요. 그죠? 여기 요거 있어야 돼요. 요거 이 상태에서 ROS2 launch 핑키 내비게이션 패키지에 있는 localization only launch.xml 요거 실행할 거고요. Map은 지금 있는 mymap이라고 지정을 해두면 됩니다. Creating bond timer 나타났죠, 그죠? 자, 이제 Pinky 실행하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ROS2 launch Pinky navigation에 아이고 nav to view launch.xml을 실행을 하면 RViz가 나타납니다. 말씀드렸었지만 지 위치가 지가 어딘지 몰라요. 그래서 2D pose estimate 버튼으로 넌 여기에서 여기를 보고 있다, 이 똥땡아 라고 알려주시면 됩니다. 녹색 화살표들이 막 나오죠. 요게 이만큼 퍼져 있으니까 아직은 좀 긴가민가한 상태입니다. 내가 날 잘 알고 있나? 내 위치를 내가 잘 알고 있는 걸까? 뭐 이런 거요. 자, 이제 터미널을 새로 열게요. New window. 네, 자, 이 상태에서 쓱, 네, Pinky, 아이고, Pinky 부르고 그 다음에 ROS2 run teleop twist keyboard에 teleop twist keyboard 실행하고요. 네, 앞으로 가. 안 가나? 네, 가고 있네요. 앞으로 가키를 안 눌렀나 봐요. 자, 앞으로 대충 가다가 보면 이제 조금씩 녹색 화살표들이 정리가 되어 가는 게 보입니다. 네, 지금 보라색으로 이렇게 라이다가 지금 나타나고 있고요. 그죠? 라이다 이렇게 나타나고 있고요. 자, 이제 K 멈춰. 네, 이제 또 하나 Pinky 부르고요. ROS2 topic list로 해서 보시면 네, 문제가 있었나 봐요. 요즘 제 PC가 좀 느려지지 않나 고민 중입니다. 스캔 있고 뭐 쭉 있어요. 그 중에서 Odom도 있고요. 하지만 오늘의 주인공은 UI입니다. AMCL pose. 네, AMCL pose topic 한번 볼게요. ROS2 topic echo AMCL pose. 네, 빼기 빼기 once 한 번만. 자, 여기 나왔죠? 여기 보시면 네, 제가 아까 명령을 입력한 곳이 여기고 네, 여기 이렇게 자기 위치 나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자세는 사원석 quaternion으로 나오고요.
그래서 map 위에서 LiDAR를 기반으로 자기 위치를 추정할 때 AMCL 패키지를 실행했다면 AMCL 포즈 토픽을 구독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코드 레벨에서 이 localization을 어떻게 우리가 세팅해서 쓸 수 있는지, 너무 고맙게도 localization 패키지를 잘 쓸 수 있게끔 ROS에서는 잘 준비가 돼 있어요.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설정해서 쓸 건가? 그리고 저걸 가끔 어떻게 쓸 건가? 이 얘기도 좀 해봐야겠죠. 그죠? 그래서 요 얘기는 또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